만들죠.
답답하게 만들죠.
예, 답답하게 만드는데 그렇더라도 이 스트레스를 조절해서 조금 더 편안한 마음을 가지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모발이 많이 빠지면 병원을 얼른 오셔서 이 약 처방을 받아서 약을 드시고 또 약을 바르시면은 훨씬 더 이 탈모의 진행이 더디어지기 때문에 이 탈모를 지연시키는 그런 효과가 분명히 있는 거죠.
<laughs> 예. 네. 음. 네. 그렇군요.
예.
그 원형 탈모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 일시적인 현상인 경우가 많고, 그래서 이제 치료가 가능한 부분이고요.
네. 예, 예.
그 남성들에게 특히 찾아오는 진행성 탈모 같은 경우는 이제 치료라기보다는 좀 개선의 목적인가요?
음.
어떤가요?
네.
예.
그렇게 보시는 게 오히려 더 맞습니다.
음.
저희들이 뭐 약을 쓰고 그리고 수술을 하고 한다고 해서 원래대로 이제 회복을 시킨다, 이건 사실은 어렵습니다.
예.
사실은 어렵고, 그 대신에 이 탈모가 생기는 시기를 조금 더 연기를 하고 조금 덜 빠지도록 해주면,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렇죠.
음.
이십 대 중반에 머리가 M자로 많이 올라가서 막 많이 훤해 보이면 음. 그분은 아직 취직도 하셔야 되고 결혼도 하셔야 되고, 이 그런 데서 발생하는 스트레스가 오십 대 정도가 되어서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온다면 아무래도 스트레스의 강도가 적으니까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삼십 대, 사십 대로 조금이라도 더 연기를 시키는 쪽으로 이 신경을 쓰신다면 분명히 노력하신 만큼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그 원형 탈모 같은 경우는 치료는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되나요?
네. 원형 탈모는 저희들은 주로 주사를, 주사요법을 제일 많이 씁니다.
예. 예.
스테로이드 주사를 이제 그 머리카락이 빠진 부위에 놓으면 몇 차례 반복해서 놓다가 보면 작은 솜털들이 자라 올라오면서 걔들이 이제 원래 이 머리카락이 자라는 속도대로 자라게 되니까, 그것은 뭐 굉장히 이 사이즈가 크다든가 아니면 굉장히 여러 군데 생긴다든가, 아주 어린 나이에 열 살 이전에 생기는 원형 탈모는 머리카락이 안 날 가능성이 사실은 제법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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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습니다만은 이제 성인들에서 생긴 원형 탈모 동전 크기 정도는 거의 대부분에서 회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예. 그 원형 탈모가 한번 오게 되면 습관성으로 이제 계속 생긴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예, 그 반복해서 생기시는 분들이 계시죠.
예. 네.
그러니까 한번 생겨서 머리카락이 다 나고 나서 다른 자리에 또 생기는 그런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뭐 어차피 그럴 때마다 거기에 맞추어서 치료를 하셔야 되겠죠.
음. 네. 예. 그러면 진행성 탈모의 치료 방법은 원형 탈모하고 완전히 좀 다를 것 같은데, 예.
네, 완전히 다르다고 보셔야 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지금 저희들이 이제 시행하고 있는 것은 뭐 가장 뭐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수술적인 치료가 있을 수가 있을 거고요.
수술이라는 것은 모발 이식.
모발 이식 수술이죠.
예.
네, 그걸 통해서 모발의 개수를 더 많게 만드는, 지금 없어진 부위를 채우는 수술이 있고, 그보다 더 선행되어야 될 것은 약물 치료가 됩니다.
음.
약물 치료는 이 프로페시아라고 하는 약이나 미녹시딜이라고 하는 약들을 쓰시면 이 많은 분들이 머리카락이 났다고 그러죠.
음. 네. 예.
머리카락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 머리카락이 뭐 개수가 많아진 것보다는 굵기가 굵어집니다.
어. 예. 어.
굵기가 굵어지면서 이 새끼손가락 같은 머리카락이 열 개 있는 거하고 엄지손가락 같은 머리카락이 열 개 있는 거하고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예. 아유. 예.
그래서 머리카락을 조금 더 굵게 만들고 그리고 덜 빠지게 만들면은 이 굵은 머리카락, 또 머리카락은 이제 자라서 덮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훨씬 더 많아 보이시게 되죠.
예. 음. 그렇군요. 사실 뭐 지금 이 자리에도 눈에 보이진 않으시지만 지금 말씀하신 약품을 사용을 해서 효과를 보신 분이 계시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효과 있는 약이 있을 거고 아니면 이제 전혀 근거가 없는 어떤 그 민간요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을 텐데, 예.
음, 예. 네, 그 부분이 저희들이 참 답답하게 생각하는 일이고, 그리고 이 병원에서 조금 더 많은 홍보를 통해서 적, 정확한 지식을 드려야 되는데, 이 사실 발모제라고 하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 예전에 제가 듣기로는 발모제를 손등에 발랐더니 손등에 이제 털이 나기 시작했다.
굉장히 많이 있고, 네. 네, 네, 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그래서 분명히 발모제 중에는 효과가 있는 제품들이 제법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예, 예.
제법 있으나 그 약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열 분이 이 제품을 써서 아홉 분 정도는 아주 균일한 결과가 나와줘야 효과가 없는 한 분은 뭐 나는 효과가 없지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실 수가 있는데, 어떤 약을 썼을 때 뭐 한 서너 번 효과 있고 나머지 분들이 효과가 없으면 그것은 뭐 하나의 제품으로 약으로 인정받기는 곤란한 거죠.
음. 네. 음. 예. 네. 음.
그래서 그 발모제를 써서 도움을 받으시면 참 좋겠지만 도움이 안 되는 분들이 실제로는 굉장히 많고요.
음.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면 좋은데 이 정확한 전달이 안 돼 과장되게 전달이 되고, 또 이런 민간요법이나 이런 발모제 같은 이런 제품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비용이 비쌉니다.
예. 음. 네. 아유, 예.
그러니까 거기에 많은 이제 비용을 들이면은 아무래도 이 좋은 적당한 치료를 받는데 쓰실 비용이 없잖아요.
음. 아, 그럼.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면 더 빨리 포기하시게 되고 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정식으로 에프디에이에서 인가를 받은 약들을 쓰시라고 권해드리는 편이죠.
음. 예. 약물은 그렇고 이제 샴푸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어, 샴푸가 사실은 이제 탈모와 관련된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예. 예.
뭐 어떤 제품들이 뭐 티비나 이런 매체를 통해서 많이 흘러나오는데, 어, 이런 이야기를 드려도 뭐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들은 이 샴푸에서 너무 큰 걸 기대하지 마라라고 늘 말씀을 드리죠.
예, 됩니다. 예. <laughs> 아, 예.
샴푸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하루에 두 번 정도 또는 한 번 정도 두피를 깨끗하게 세정해 주는 정도면은 샴푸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다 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상담을 해드립니다.
음. 네. 또 한 가지 뭐 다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 최근 박명수 씨로 인해서 참 유명해졌던 그 흑채라는 것도 이제 머리카락을 이렇게 채워주는 약품인데, 그것 같은 경우는 해롭진 않을까요?
예. 예. 네네. 네네네. 예. 그거는 세정을 잘 해낸다면 그 별로 해롭진 않다고 저희들 말씀을 드리죠.
예. 음.
사실은 그 흑채라든가 가발 같은 것들은 크게 뭐 해가 될 건 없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녁에 집에 돌아오셔서 깨끗하게 이렇게 두피를 깨끗하게 세척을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보죠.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탈모를 예방할 수 있는 어떤 그 방법들이 있을 텐데, 예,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네. 어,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우선 신체 전반적인 상황을 개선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요사이는 탈모가 점점 더 젊은 사람들에게로 나이가 자꾸 내려갑니다.
네.
그래서 십 대 후반부터 막 많이 빠져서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보면 이 생활 패턴 자체가 별로 안 좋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뭐 잠을 잘 안 주무시고, 그리고 뭐 너무 스트레스를 과도하게 받고요.
예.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조절해 주시면 좋고, 그리고 이 식이습관에서 이 남성 호르몬의 농도를 올릴 수 있는 너무 기름진 음식이나 너무 단 음식이나 이런 것들은 가급적이면 좀 피해 나가시는 게 좋고요.
음. 네.
그렇게 하더라도 탈모가 서서히 진행을 한다면 적극적으로 약물 치료를 하시고, 예, 그런 게 필요하실 겁니다.
음. 그 예를 들어서 그 머리카락이 이제 단백질 성분으로 이제 구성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이 단백질을 많이 섭취를 하면 머리카락에도 좋을 거다 이런 생각에 이제 계란 노른자 많이 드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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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음식들은 뭐 해가 되는 건 전혀 없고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사실 그 모발과 두피에 좋은 음식, 나쁜 음식 금방 뭐 계란 얘기를 해주셨지만 좀 구분을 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어, 그, 뭐 항상 이래 의사들이 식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야채류.
예. 예. 음.
그죠? 그러니까 채소가 많은 음식을 드시고, 그리고 해조류 같은 것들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음.
어떤 한 가지 음식 중에는 녹차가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요사이 뭐 샴푸 중에 녹차로 만든 샴푸라든가 그런 것들이 나오는 걸 보면은 녹차를 이제 드시는 것들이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어.
그 외에 아주 균형 잡힌 식단을 운용을 하신다면 그 탈모에는 나쁜 영향을 주는 것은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그러면 이제 피해야 될 음식은 몇 가지가 있겠죠.
예. 예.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이게 음식이 될지 모르겠지만 흡연은 탈모에 굉장히 좋지 못합니다.
아.
저희들이 뭐 흡연이라고 하는 것은 담배를 피우면 우리 피부로 가는 혈액순환을, 담배 한 개피를 피우면 피부로 가는 혈액순환이 반으로 떨어집니다. 우리 피부는 이 심장이나 이런 콩팥처럼 아주 중요한 장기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장기들은 담배를 아무리 피우더라도 사실은 뭐 이렇게 가는 혈액순환 자체에 문제가 없죠.
아.
그죠? 없는데 피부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신체적인 상황이 안 좋아지면 피부는 전체 백이라는 개수의 혈액이 가야 된다면 삼 퍼센트만 가도 피부가 생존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흡연을 하게 되면 피부로 가는 혈액순환이 확 떨어지면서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 우리 모낭도 이 혈액순환이 잘 돼야지 충분히 기능을 하기 때문에 모낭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떨어져서 굉장히 탈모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음. 네. 네.
그래서 탈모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상담하러 오실 때 담배를 태우신다면 반드시 끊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남성 호르몬의 농도를 올려줄 수 있는, 높여줄 수 있는 기름진 음식, 예, 그리고 너무 단 음식, 그런 거 반드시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아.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이어트를 하실 때 이 one food 다이어트라고 해서 한 가지 음식만을 계속 먹어서 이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진짜 뭐 운동 이런 요법을 쓰지 않고 뭐 안 먹어서 살을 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천해 드리지 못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예. 음. 예.
아주 나쁜 방법이죠.
음.
그래서 이런 상황을 자, 그냥 이래 저희들이 이제 개념적으로 떠올, 떠올려 보면은 친구들끼리 모여서 열 시, 열한 시에 밤에 늦게 모여서 잠 안 자고 담배 피우면서 삼겹살 열심히 기름기 많은 거 먹으면서 그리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별로 좋지 못하겠죠.
예. 예.
그래서 집에 일찍 돌아가셔서 잠도 충분히 주무시고 스트레스도 다른 방식으로 조절을 하시고 그런 음식들은 좀 피해 나가시는 것들이 이 모발에는 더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흡연자 가운데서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면 이제 담배를 피우면서 또 술을 한 잔씩 하면서 고민을 이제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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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더 진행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다면 그 모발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도 주의사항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뭐 빗질이라든지 머리 감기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죠.
네. 네, 네. 예. 어, 머리 감기는 아까 횟수나 뭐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 머리를 감을 때 이 손톱으로 너무 과도하게 긁는 거는 당연하게 좋지 못합니다. 왜 두피도 적당한 양의 각질이 있어야 되고 적당한 양의 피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깨끗하게 씻어내겠다고 팍팍팍 긁으면 아무래도 이제 이 피부에 상처도 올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좋지 못하고요.
음, 네.
그리고 드라이하는 방법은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예.
보통 너무 뜨거운 바람은 사용하지 마라 라고 보통 저희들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래서 이 드라이 쓰지 말고 선풍기 쓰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선풍기는 뭐 뜨거운 바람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요.
음. 예. <laughs>
이 시원한 바람으로 이 다른 부위를 같이 이렇게 쭉 말려주시는 게 도움이 될 거고요.
음.
이 반드시 머리카락을 다 말린 다음에 주무셔야 됩니다.
음.
그렇지 않으면 머리카락들이 막 끼, 이렇게 엉키게 되고, 엉키면은 다음날 또 빗질을 할 때 머리카락이 당겨서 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신경을 좀 써주시면은 좋고요.
네.
어, 그리고 머리를 묶고 다니는 분들이 제법 많으신데 머리를 묶을 때 너무 과도하게 당겨서 이렇게 묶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예, 예. 음.
그러면 이 아무래도 과도하게 당겨 놓으면 견인성 탈모라고 해서 이 피부로 가는 혈액순환이 떨어지면서 이제 탈모가 올 수가 있거든요.
음.
그게 뭐 저절로 회복은 되겠지만 이 반복이 된다면 아무래도 모낭에는 좋지 못한 영향을 주게 되죠.
네. 예. 아.
그래서 저는 뭐 저도 집에 뭐 딸이 있어서 가르마를 집사람이 이렇게 타주고 합니다만은 이 너무 이래 작은 애들을 막 당겨서 쫙 묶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좋지 못하고, 이 성인이 되어서도 너무 강하게 당겨 묶는 거, 헤어밴드나 이런 것들을 너무 강하게 하는 것은 이 도움이 되지 못한다고 이렇게 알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음. 그리고 뭐 빗질하는 것은 뭐 크게 이 너무 미세한 것만 사용하지 않으면은 전체적으로 빗어주면은 아무런 문제는 없다고 그렇게 상담을 해드립니다.
예. 예. 그렇군요. 저도 오늘 너무 당겨 묶은 게 아닌가 좀 느슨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그 샴푸하고 이제 린스도 하게 되고 트리트먼트제도 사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 정도는 별 관계가 없으시죠? <laughs> 예. 네. 네, 네, 네.
그런 경우는 어떤가요? 예전에는 그 린스 같은 경우는 왜 이제 일단 사용을 하게 되면 부들부들 하니까 깨끗하게 안 헹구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도 린스나 어떤 뭐 토닉 제품이라든가 이런 거 사용하시는 거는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도움이 되는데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린 세, 세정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조금 더 써주시면 충분히 헹구어만 주신다면 뭐 나쁜 영향을 주고 하는 거는 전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이제 그 여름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네네.
여름철에 특히 그 모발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
예.
여름철 물놀이도 많이 가시고 뭐 자외선도 굉장히 강하고 하기 때문에 어, 한 가지 탈모에 대해서 잘못 알려진 상식 중에서 모자를 쓰면은 머리카락이 더 많이 빠진다.
네. 예, 저도 그 얘기는 들은 것 같아요.
예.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모자는 통풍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꽉 끼는 모자, 그런 모자는 좋지 못하고요.
예. 음.
저는 요사이 여름철이 다가오면 상담을 해드릴 때 모자를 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자외선이라고 하는 것들이 피부의 노화를 일으키는 가장 큰 주범인데, 이 두피도 어차피 이렇게 자외선을 직접적으로 오랫동안 여름에 야외에서 나가서 놀 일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랫동안 이렇게 자외선을 받으면 좋지 못하거든요.
음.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가르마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 중에 요 가르마에만 이렇게 새카맣게 타서 이렇게 피부가 태닝이 되듯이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지 않도록 이 통풍이 잘 되는 모자를 꼭 사용을 하시라고 말씀.
음. 네. 예. 음.